여기는 신라 제28대 진덕여왕릉 입구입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경주시 오류동에 있는 진덕여왕릉은 사적 제24호입니다. 선덕여왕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진덕여왕은 신라에 등장했던 3명의 여왕 중 선덕여왕은 최초로 여왕에 즉위한 데다가 대중적인 인지도가 있고 신라 쇠퇴기에 왕위에 올랐던 진성여왕은 여러 구설수에 휘말렸기에 나름 알려져 있는 인물이지만 이상하리만큼 진덕여왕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우선 진덕여왕의 출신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진평왕은 딸만 낳고 남자아이를 낳지 못해서 후계자를 딸인 선덕여왕에게 왕위를 물려주었으며, 신라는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기에 성골이면서 성골끼리의 혈통을 통해 그 지위가 보장되었기에 진평왕 이후 선덕여왕 역시 후사를 남기지 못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성골의 신분으로는 진평왕의 동생인 국반 갈문왕의 딸 성만뿐으로 성만이 왕위에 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덕여왕의 재위기간에는 백제와 고구려가 신라에 대한 대대적인 공격을 감행했던 시기로 신라로서는 생존을 위해 당나라와의 협력에 매진할 수밖에 없었고, 당시 이러한 교섭을 담당했던 이가 김춘추였습니다. 이후 나당연합군을 결성하여 김춘추가 왕으로 즉위한 뒤 백제와 고구려를 차례로 멸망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당대의 영웅인 김춘추와 김유신이 맹활약하던 654년 진덕여왕이 세상을 떠나게 되고, 이후 성골이 아닌 진골 출신으로는 최초로 김춘추가 태종 무열왕릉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또한 법흥왕 이후로 진덕여왕에 이르기까지 왕의 이름은 모두 불교의 영향을 받았는데, 이러한 이름은 진덕여왕을 끝으로 사라지고 이후부터는 중국식 묘호가 자리잡게 됩니다.
진덕여왕의 묘제 양식은 앞선 선덕여왕과는 너무 달라 진위 여부와 관련해서 논란이 있습니다. 양식의 차이점으로는 봉분을 둘러싸고 있는 12지신상의 존재는 그 등장이 대개 성덕왕릉을 그 시작으로 하고 있어서 시기적으로 맞지 않아 실제 진덕여왕릉인지 의문점이 많은 곳이라고 합니다. 그녀는 성궐 출신의 마지막 임금이자 여성으로는 두 번째로 왕위에 올랐으며 전란의 시대에 김춘추와 김유신 등의 영웅들의 활약과 함께 신라의 상대가 끝나고 이후는 신라의 중대가 시작됩니다. 중대의 시작인 태종 무열왕릉과 업적은 경주답사 제8회차에서 이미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30대 문무왕과 31대 신문왕을 소개할 차례인데, 우선 선덕여왕릉과 가까운 위치에 있는 31대 신문왕릉부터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신라 제31대 신문왕릉 입구인데요. 왕릉 보수공사로 인해서 입장이 안 되도록 해놨습니다. 보수공사가 끝나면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시 배반동에 있는 신라 제31대 신문왕릉은 사적 제181호입니다. 신문왕은 문무왕의 맏아들로 왕위에 즉위했던 원년 681년에 반란이 일어나기도 했으며 공신 세력의 힘을 약화시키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숙청을 할 수밖에 없었으며 대표적으로 귀족들에게 주던 녹읍을 폐지하고 급여 형태의 관료전이나 곡식 등의 현물을 주면서 힘을 약화시키면서 왕권을 강화하고 국학을 세워 젊은 인재를 등용하고 제도를 정비하는 등 신라 중대의 전성기의 서막을 열게 됩니다. 이 밖에 전국의 행정구역을 재조직하고 중앙집권의 강화를 기한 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신라 제52대 효공왕릉입니다.
경주시 배반동에 있는 효공왕릉은 사적 제183호입니다. 정강왕은 죽기 전에 자신의 여동생인 만이 총명하고 왕의 자질이 있다며 유언을 남겨 이에 진성여왕이 즉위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성여왕이 재위하는 동안 농민과 호족들의 반란이 잇따라 일어나며 신라의 분열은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 된 가운데 진성여왕은 헌강왕의 서자로 알려진 요를 태자로 봉하고 이어 양위하니 이가 효공왕입니다.
자연석으로 보석을 박아놨습니다.
효공왕의 재위기간은 후삼국의 도래를 알리는 신호탄으로 무진주에서 거병하여 후백제를 세운 견훤과 송악에서 후고구려를 세운 궁예의 세력과 함께 후삼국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문제는 시간이 갈수록 전황이 나빠지는데 효공왕은 정치를 외면하고 주색에 빠져들으면서 신라의 운명은 점점 나락으로 빠져듭니다. 이는 혈연을 통한 세습이 아닌 능력을 따져 왕족 중 한 사람을 세웠다면 신라의 역사는 조금 달라졌을지 모르지만 진성여왕 시기에 최치원이 올린 시무십조의 계획안조차 흐지부지 되었던 것을 본다면 무너져가는 신라의 운명을 돌이킬 수 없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효공왕은 세상을 떠나고 후사를 남기지 못해 매제인 박경휘가 왕위에 오르게 되니 이가 신덕왕입니다. 신라 말기에 이르러 아달라 왕의 후손으로 박씨가 집권하게 된 것입니다. 이상으로 진덕여왕릉과 신문왕릉, 효공왕릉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